안녕하세요. 가사조사관 전국환입니다. 두 번째 파트는 자녀의 특성과 부모의 행동에 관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살펴볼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자녀의 연령과 발달 단계, 기질 등을 함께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어려움을 겪더라도 영유아기, 학년 전기, 학년기, 청소년기 시기의 자녀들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자녀의 연령별 행동 특성을 이해하고 그 시기에 필요한 부모의 돌봄, 구체적으로는 자녀의 적응을 돕기 위한 부모의 바람직한 행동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유아기의 자녀는 양육자와의 애착을 형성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양육자의 양육 방식이나 양육 환경의 변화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별거나 이혼을 하게 되면 조부모에게 양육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요. 평소 조부모와의 관계가 좋았다 할지라도 이 역시 자녀에게는 큰 환경의 변화에 해당됩니다. 이 시기의 자녀는 언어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기의 힘든 마음을 울음으로 표현하고 양육자와 떨어지기 힘들어하는 분리불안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식습관이나 배변 훈련이 흐트러지는 퇴행 행동으로 자기의 불안한 상태를 표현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발달이 지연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영유아기는 양육자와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따라서 영유아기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께서는 자녀의 욕구를 민감하게 파악하고 일관성 있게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부모님께서는 자녀가 양육자와 갑작스럽게 분리되는 등의 급격한 환경 변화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와 눈맞춤을 한 번이라도 더 하고 스킨십도 더 자주 해주면서 사랑을 표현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만약 자녀가 퇴행 행동을 하거나 발달 지연 문제를 보이는 경우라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시면서 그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학년 전기 자녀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학년 전기의 자녀는 부모의 상황에 대해 조금씩 눈치챌 수 있고 부모가 나를 보러 오지 않으면 어쩌지 하는 구체적인 걱정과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 시기의 자녀는 인지 발달적인 측면에서 자기중심적인 특성이 강한데요. 그래서 부모의 싸움이나 이혼을 자기 탓으로 생각하고 죄책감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상상력이나 생각하는 능력은 늘어나지만 감정을 조절하는 것은 아직 어려워서 떼를 쓰거나 부모에게 화를 내기도 하고 눈을 깜빡이는 틱 증상과 같이 심리적인 어려움을 신체 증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학년 전기의 자녀를 두신 부모님은 자녀가 화를 내거나 떼를 쓰는 부정적인 행동을 할 때 이를 꾸짖기보다는 바람직한 대처 행동으로 알려주셔야 합니다. 자녀가 틱 증상과 같이 신체 증상을 보일 때 조급한 마음을 교정하려고 하시기보다는 자녀의 상태를 관찰하시면서 자녀가 어떤 마음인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는 활동성과 호기심이 왕성할 때이므로 부모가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하는 것이 자녀의 불안한 심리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학령기의 자녀들은 부모의 이혼 과정에서 특히 다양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부모의 이혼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재결합에 대한 기대를 갖기도 하고 부모와 헤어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양육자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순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한쪽 부모의 편에 서서 상대 부모를 비난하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의 자녀는 가정뿐만 아니라 학교와 친구로 생활 영역이 넓어지게 되는데요. 가정에서 느끼는 불편함과 어려움을 부모에게 표현하지 못함으로써 학교에서 문제 행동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님께서는 자녀의 학교, 친구 관계도 세심하게 살펴봐 주셔야 합니다.
학령기 자녀를 두신 부모님께서는 자녀가 한쪽 부모의 편을 들고 싶은 충성 갈등을 느끼지 않도록 자녀 앞에서 상대 부모에 대한 험담을 하거나 비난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자녀의 불안을 낮추기 위해 자녀가 부모의 재결합과 같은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지 않도록 자녀에게 객관적인 상황을 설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녀의 학교 행사 참여와 같이 부모 역할을 계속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녀가 부모의 이혼 과정에서 느끼는 여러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청소년기의 자녀는 가족과 별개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독립의 욕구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부모의 이혼 사실 자체에도 스트레스를 느끼지만 그로 인해 이사와 전학을 가게 되는 등 자신의 일상이 변하는 것에 대해서도 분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의 자녀들은 무단결석, 가출, 반항 등의 행동 문제와 무기력감, 우울감 등의 정서 문제를 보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부모의 문제에 과도한 책임감을 느끼며 지나치게 어른처럼 행동하기도 합니다. 청소년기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은 자녀가 비행 문제를 보이지 않는지 혹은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로감을 호소하지 않는지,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자녀가 보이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문제 행동에 대해 지적하거나 훈계하려고 하기보다는 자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공감해 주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자녀가 정말 이해받고 싶은 것은 표면적인 불만보다도 내면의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자녀를 잘 훈육하기 위해서는 이혼한 이후에도 부모가 자녀를 위해 계속 협력하고 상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심리적으로 의존하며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행동은 자녀에게도 과도한 책임감을 느끼게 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부모가 이혼을 하게 되면 자녀는 부모뿐만 아니라 친숙했던 집, 가족의 일상이 바뀌게 되는 큰 변화를 겪게 됩니다. 삶이 바뀌는 이러한 변화는 자녀에게 깊은 상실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에게 이혼은 너희 잘못이 아니고 너희에 대한 엄마 아빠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라는 일관된 메시지를 잘 전달한다면 자녀는 점차 안정감을 찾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모의 이혼 과정에서 자녀의 적응을 돕는 바람직한 부모의 행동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정리하면 자녀의 생활 환경이 너무 급격하게 변하지 않도록 배려해 주시고 자녀가 상대 부모와 시간을 편하게 보낼 수 있도록 지지하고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녀가 부모의 이혼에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부모가 먼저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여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녀의 감정과 경험에 대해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최선을 다해 자녀의 마음을 살핀다고 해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어려움이 장기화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그리고 자녀를 돌보는 부모 자신이 힘들고 불안정하다고 느끼신다면 전문가를 찾아 도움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도움받으실 수 있는 전문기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녀의 경우에는 학교나 교육청 내에서 운영하는 위클래스, 위센터 등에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내 상담이 부담스럽다면 시군구 단위로 운영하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 등과 같은 외부 기관에서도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경우에는 정신건강복지센터나 건강가정지원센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혼 과정에서의 자녀의 특성과 부모의 바람직한 행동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의 복지를 위한 협의사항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